오늘 좀 준비한 컨텐츠들이 굉장히 좀 많아요.
네? 네.
네.
아, 재밌은 거잖아요.
네, 또
재밌은? 재밌은은 뭐예요?
뭐,
제 제이슨?
뭐, 뭐, 뭐 에디슨,
재밌으니요?
재미, 아,
에디슨
네.
아,
사촌이에요.
뭐 제이슨 친구예요?
아니요, 아니요.
<laughs>
재밌는 거.
네,
아, 재밌는
아, 재밌는 거.
네, 네, 네,
거.
또 굉장히
네,
예.
많은데 또 이렇게 시작부터 또 이렇게 막 이렇게 거짓말하고 그러시면은 또 안 됩니다.
네, 네. 누가 거짓말했나요 지금?
그래서 오늘 라이어 게임을 또 준비했어요.
네. 아, 나 여기. 아, 어, 좀 늘었어.
아.
라이어. 예, 어, 바로 어, 학습
어, 예.
어.
싹 가다가 싹 올라가네.
효과가 있.
거도절미.
한 두세 턴 정도 저희 판단하에 두세 턴 정도 진행하고 나서 라이어를 지목하겠습니다.
네, 네, 네. 잠깐, 그러면 그럼 우리 플리들은 어떻게 알아요?
플리 여러분들도 맞추는 거죠.
같이 맞춰.
아.
아!
누가 라이어가.
아닌가, 띄워드린대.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엠씨, 엠씨,
띄워드린대, 띄워드린대요.
한 판은 띄워주고 한 판은 맞춰보고
엠씨?
<laughs> 아,
두 마리 토끼를 다 잡는 플레이브 방송. 박수.
아,
아.
진짜 우리 플리 여러분들과 함께하는 방송이네요.
진짜.
네,
네,
네.
네.
좋습니다.
아니.
좋습니다.
아, 갑시다.
그럼 이제 뭐 바로 그럼 쪽지를
오케이, 오케이.
오.
이제 투명 쪽수님께서
네,
네, 감사합니다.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진짜 양심적으로 보지 마세요.
자,
뭐 시작한 거예요?
네, 네.
이, 이번 판은, 이번 판은 우리 댓글창도 잠깐만 닫을게요.
네. 네.
오케이.
진짜 우리 양심적으로
오케이. 진짜 아무것도 안 보여요.
진짜로, 진짜로,
진짜 투명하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진짜 나는 몰라.
진짜로 해야 돼. 진짜로 해야 돼.
오케이, 양심적으로 하자.
양심적으로.
일단, 일단, 일단 볼게요.
볼게요.
아, 댓글창 없어지니까 뭔가 허전해졌어.
와. 오케이. 저 봤어요, 봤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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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를 또 그렇게 문제로
네.
아, 이거 너무 쉬운데?
오케이.
첫 판이라서
내시면은 이건 너무 쉬워요.
아, 진짜 쉽다,
그런가?
첫
아, 근데 이거를 어렵게
이거는.
판이라 쉽게 했나 보다.
하면 어렵게 할 수 있어요.
이거를 누구부터?
아,
라이브 예준이 형부터 가시죠.
누구부터 할까요? 처, 처음에 약하게, 약하게, 처음 약하게.
네.
약하게 약하게.
두 바퀴.
오케이.
뭐.
자, 라이어님께서 먼저.
자, 네.
<laughs> 아, 예준이 형 표정 보면 다 알거든요.
아, 어?
자, 먼저 뭘, 뭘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 뭘 말해야 될지.
어, 잠시만요.
야, 잠깐만. 야, 당황한 거 티나는데?
아,
진짜 라이어야?
잠시만요.
아니 아니 연기일 수도 있어.
야, 야, 지금 티났,
일단은
연,
티났어.
들어봐야 일단 들어봐야 돼.
연기일 수도 있어요.
자,
첫 번째가 유리할 수가 있어.
야, 저 연기 아니야.
자, 무리수 한번 뛰어봅니다.
네.
야, 무리수라고 지금 까놨잖아, 지금.
자, 자,
이상한 말 까놨잖아.
아, 들어보면 알아.
네.
먹는 거죠? 네. 네.
에?
어, 좀 애매하게 가는데?
오케이.
애매한데요 이거?
애매하게 가는데?
아,
오케이.
아, 애매한데 이렇게 되면.
그러니까.
밤비 형이다.
가시죠.
내가 봤을 때 라이어.
아, 별.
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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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별.
오케이.
아,
오케이.
별?
오케이.
오케이.
음.
알았어, 알았어.
가자, 가자. 가자.
알잖아.
저는 뭐 한번 빌드업
이런 식으로 가야 돼.
오케이,
하겠습니다.
네.
오케이.
반응 체크합니다.
네.
오케이.
반응 체크.
플레이브.
오.
<laughs>
음.
잠깐만요.
오케이.
어, 네.
잠깐만.
애매한데 진짜
자, 알 사람들 알 거예요.
이렇게 간다.
진짜 애매한데. 어차피 두 바퀴잖아요 저.
어, 예. 전 처음에 무조건
네.
아, 오케이 오케이.
빌드업이어서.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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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애매한데.
오케이. 그럼 저는 아는 사람들은 조금 확 알 수 있는, 아니다, 너무 그런가? 좀 모르는 걸로 할까? 처음에 쉽게 갈까요?
이거 지금 밑밥 까는 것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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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뭔지 말해줘야지 알지.
같은데요? 아, 뭐, 뭐. 밑밥을
연 연기를.
아, 예.
이렇게
누구랑
아, 오케이, 오케이.
까주신다고요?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대화하는 거예요, 지금?
오케이.
자, 그러면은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음, eight minutes. eight minutes.
아,
고생하셨습니다, 형.
어. 네.
네.
어,
네.
고생하셨습니다. 네.
가세요, 가세요.
고생하셨습니다. 네.
네, 이게 정성이 좀 많이 필요하죠.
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뭐.
형, 형 차례.
자, 이제 좀 더 구체적으로.
자, 이제 이제는
야, 라이어가 누군지 모르겠어, 나는 지금.
형 여기 옆에 계신 것 같은데.
이젠 네.
네.
<laughs> 야, 너, 넌 진짜 와, 미치겠네, 진짜.
자, 가보겠습니다. 기름.
기름?
기름이요.
불난 집에 기름 붓는다?
음.
오케이.
저는 이제 딱 알 것 같아요. 라이어가.
오케이, 오케이.
딱 알 것 같아요.
오케이.
음. 기름?
기름.
음.
내가 봤을 때 밤비야.
아니, 아니, 아니.
느낌 왔어.
이게 그
네.
자, 네.
제가 지금 눈치 못 챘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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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타이머 들어갑니다.
이게, 이게
네. 동공 지진 나오죠?
후루루루루.
우르르르르?
어.
아.
우르르르르?
오케이.
저, 저 하면 될까요?
오케이.
예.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 단계?
어.
이 단계? 아.
<laughs>
오케이, 오케이.
네.
그럼 저, 저 이번 좀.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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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이 단계요?
이 단계요?
아, 이거 몰라요?
<laughs> 아니, 근데 넌 뭔지 알 것 같은데?
어.
아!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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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뭔지 알 것 같은데?
왜, 왜, 왜?
몰라요?
어쩌면은 너 처음에 뭐라 했지?
이 단계요?
처음에?
아, 말 안 하죠.
플레이브.
말, 아,
플레이브.
아.
처음에는 이제 빌드업 한 거고.
아, 누군지 알았다. 너구나!
아유, 가세요. 아유, 쭉쭉 가세요.
너구나! 오케이,
자,
오케이, 일단
오케이.
갑시다.
오케이.
갑시다.
그러면 두 바퀴 끝이죠, 어차피.
네.
네, 두 바퀴 끝이에요. 근데 여기서 너무 알려주면 안 돼.
리얼하게 하면, 예. 그렇지, 그렇지.
너무
맞아, 맞아,
너무 알려주면 안 돼.
알려주면 안
너무
맞아.
돼.
알려주면 안 돼. 오케이,
오케이.
어, 맞아.
오케이. 갑니다.
못 맞추게.
네.
하민이가 못 맞추게.
음, 못 맞추게.
오케이, 오케이.
하민이가 못 맞추게.
그러니까 한 명이 못
아, 나는
어.
맞추는데 좀 힌트가 될 만한 느낌으로.
알아요.
오케이.
잠깐만. 아, 이거 못 맞추게 하려니까 헷갈리네.
저는 이미 알아요. 여기 있어요. 답이.
아니야, 너 몰라. 불.
오케이.
물?
아, 잠 불.
아, 노아 형인데?
잠깐만.
아, 야, 진짜 하민이야.
좀 헷갈린다.
나, 나 진짜로, 얘들아, 진짜로. 아, 나 너무, 아니, 나 못 맞추게 해야 돼서 어쩔 수 없어.
아, 근데 나는, 나는 알, 어, 노아는 맞아.
어쩔 수 없어.
에?
노아는 라이어가 아니야. 노아는 알고 있어.
자, 다음.
이게 사실 종류가 엄청 많죠.
야, 야, 너무 알려주면 안 돼.
네.
아, 아
어, 너무
네, 종류가
종류가 많,
알려주면 안 돼.
많아요.
어.
종류가 많다?
종류가 많아요.
종류가 많다.
오케이.
네.
오케이, 거기까지.
오케이.
오케이.
네, 이 정도면 괜찮죠?
자, 라이어 고릅시다.
오케이.
오케이,
자,
아, 가볼까요, 바로?
오케이.
자, 가봅시다.
가볼까요? 네.
답 나왔네요.
네, 답
나, 남.
하나, 하나,
나왔네.
하나, 둘, 셋.
네.
둘, 셋.
자, 정답.
유하민.
정답은요?
<laughs> 자,
정답은요?
네, 네, 네.
두 글자예요.
오케이.
네, 오케이, 오케이. 두 글자.
와, 야, 와,
오!
어, 두 글자 맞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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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두 글자 맞아.
야!
두 글자, 아, 오케이.
야, 야, 야.
두 글자까지 맞아.
뭐, 뭐 모를 수도 있어 그래도. 어차피 답을
어, 두 글자까지 맞아.
아, 아는 것 같은데?
오케이.
답을 말해야 되는 거잖아.
아, 두 글자 아니에요?
아, 두 글자까지 맞아.
아, 맞아. 두 글자까지 맞아.
답을 말해야 아니 답을 말하는 게 중요한
정답.
어, 정답.
거지.
카레?
우와! 우와!
어.
유하민!
탈락! 어이? 어? 뭐야?
야, 머리가 뭐야?
어? 나 오늘 샵 다녀왔나?
그니까.
네.
어,
오, 다시 돌아왔네요.
오, 오.
아, 정답 뭐였어요?
오, 돌아왔다. 금방 돌아왔네요.
정답은 이제 파스타였어요.
네,
정답은
세 글자.
파스타.
아, 파스타였어요.
파스타.
파스타.
아, 근데 아쉽다.
네.
나 진짜 거의 다 왔는데.
아.
어, 모르실 줄 알고.
상상했어요? 파스타라고?
혹시 제가 아니요?
고민은 했어요?
근데 약간 맵기 이 단계 했었으면 저 아니었어요?
그게 헷갈렸어.
어, 어.
음, 그거 그것 때문에
어.
자, 첫 번째 게임은 뭐 연습 게임이라고 할 수 있고요.
네.
아니. 이제 진짜 제대로.
갑시다.
네. 어, 벌칙을 강화한다고
네. 벌칙이
강한 벌칙이
네.
합니다.
있다고 합니다.
네.
어, 뭐지? 그러면 이제 쪽지를 받도록 할게요.
네.
네.
감사합니다.
가보자.
와! 아, 라이어다.
와.
아!
와.
아!
아, 나 라이어다. 아, 나 진짜 모르겠다.
아, 이게 방송에서 가능한 건지.
와.
어, 이 진짜로.
아.
자, 이번 순서는 그러면 조금 다르게 저부터
네. 오케이.
오케이.
이렇게 가볼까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가자.
오케이.
가자, 가자.
네. 아, 이렇게 가볼까? 반대로.
오케이. 어떻게 가도 좋아요.
네.
자.
네.
자, 은호 씨기 때문에.
자.
자, 가겠습니다. 저는 사실 음, 이분의
네. 팬이다.
아.
그래.
네, 팬이에요.
아.
음.
어허, 어허, 어허. 그다음 나야?
네.
아, 오케이. 아. 이분이 아니, 이분 좀 귀여운 것 같아, 나는. 나는 되게 귀여워.
음.
형도 팬이에요?
어, 팬이면서 되게 귀여워요. 네,
오.
음.
되게 귀여워요. 이분 되게.
야, 쉽다, 이거.
귀여우셔. 네.
쉽다. 이거 바로 맞출 수 있겠다.
되게 귀여우셔.
음.
자, 바로 맞춰.
<clears throat> 아니, 근데 나는
네.
좀 카리스마 있는 것 같아.
아니, 있을 수 있지. 아니, 카리스마 있을 수 있잖아.
왜? 아니, 카리스마가 있을,
카리스마 있, 있을 수.
알잖아요.
어, 난 알아.
와.
아, 몰라요?
아, 맞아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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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그러니까 변화구를 너무 던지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네. 어.
그렇지.
오케이, 오케이.
비슷한 계열 쪽으로.
어, 누, 아, 누구도 화는 날 수 있으니까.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네. 어,
좋아요.
어, 그쵸.
네.
당연하죠.
좋아요.
카리스마 있을 수 있지.
네.
다음 예준이 형.
비슷한 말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부바.
어, 아, 너무
아,
어부바.
쉬운데?
어?
아, 오케이, 오케이. 이해했어, 이해했어.
엥?
네?
에?
어부바.
어, 뭐, 뭐? 나 다른 게 왔나?
어부바.
일단 가보시죠.
네.
아, 일단은 이분한테 좀 해주고 싶은 말이 있어요.
일단, 일단 가세요, 일단 가세요.
네.
네.
화장 좀 잘 지웠으면 좋겠습니다. 아, 이게 화장을 너무 안 지우다 보니까
아.
아, 그러네.
아.
네.
아,
아, 제가 아까 팬이라고 했잖아요.
네.
음, 또 빨리 또 활동하셨으면 좋겠어요.
아, 네네네.
아, 맞네,
예.
아.
맞네. 어, 저는 이분이 항상 좀 많이 좀 더우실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어요.
아, 근데 이거 절대 못 맞추겠다.
음.
네.
괜찮아요.
오케이.
이제 무슨 무슨 변화구를 던질지
네.
형 마지막이 아니구나.
기대가 됩니다. 어, 어, 이번에 너무 변화구 던지지 마.
아, 그래.
어, 이분이 가끔은 조금 시원섭섭할 때가 있어요.
은호야, 너무 던지지 마. 네.
그랬구나. 아, 카리스마도 있는데 시원섭섭할 때도 있었구나. 아, 그럴 수 있죠. 아니, 그럴 수 있어요.
저, 저는 뭐, 뭐, 흑과 백.
아,
흑과 백.
아,
아.
대망의 힌트 마지막으로 하나 드리고.
어, 집중한다.
네.
오케이, 오케이.
좀 그래도 맞출 수 있게.
그래. 근데 너무 쉽게 주지 말고.
네.
네, 적당히.
저는 이분들 중에서는 슬림한 그런 체형을 본 적이 없어요.
아, 네,
네, 다 체형이.
맞춰볼까요?
그냥
네.
아, 하민이까지 왜 안 놓아? 왜 안 해?
저 마지막에 제가 처음이다.
아니, 두 번.
했으니까.
아,
아니다, 라이어 골라야지.
네, 하나.
둘,
산 산타는 없죠.
셋,
오케이.
어.
그거 아니에요?
뭐요?
팬더.
팬더?
자, 바꿀 기회 드릴게요. 진짜로.
진짜로? 어떻게 그게 그게 나와?
자, 아, 일단 형. 잘 생각해봐.
야, 어떻게 진짜 신기하다.
잘 바꿀 기회. 바꿀 기회 드릴게요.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왔어.
거의 다 온 거 맞아?
거의 다 왔어.
그게 어떻게 나와? 말이 안 되는데.
자, 정답. 정답은 좀만 하면 진짜 화이팅하면 맞출 수 있어.
아니야.
자, 정답은 시간 초과입니다.
잠깐만.
돼지!
돼지!
돼지! 아,
돼지!
돼지 정답 확인!
아!
정답은
팬더였습니다. 아, 내가 맞췄네.
아니 근데 어떻게 맞췄어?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
어떻게 어떻게 알았어?
왜냐하면은 왜냐하면은 슬림한 사람이 일단 없는 거면 통통한 거고 화장을 지웠으면 좋겠다.
아, 그게 진짜 컸구나. 와, 내가 진짜 힌트 잘.
팬더가 눈에 화장이 이걸로 연상을 했어요.
어. 어, 근데 어떻게 사람이 아니랄 거라고 생각했.
팬더가. 그리고 동물일 것 같아서 거기 중에서 화장을 지웠으면 좋겠다가 팬더라고 확신을 했습니다.
야, 니 똑똑하다.
그렇게 예상을
어, 똑똑하다.
야, 똑똑하다. 이걸 맞췄어.
대박이다.
와, 깜짝 놀랐다니까.
힌트 어우, 잘, 잘 받아 먹었네.
와, 진짜.
좀 치는데?
자, 그럼 바로바로 또 스게임 해야죠.
아, 재밌는데?
바로?
아, 이번에 왠지 다 걸릴 것 같은 느낌이. 이거 진짜 랜덤입니다.
오케이.
아,
아,
이거는
아, 오케이.
이거 어렵다. 순서 어떻게 할까요, 방장?
에 <laughs> 으로 자, 이번엔
또인가요? <laughs> 또인가요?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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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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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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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아니라고
어, 잠깐만. 잠깐만. 정과 멀어진다? <laughs> 최대한 많이 듣기 위해서, 많이 주워먹기 위해서 정과 멀어진다.
아니야 절대 아니고 난 지금 누군지 예상 난 지금 촉으로 왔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번에 노아 형 먼저.
오케이.
어, 순서 어, 어느 쪽으로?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어?
이거 왼쪽, 오른쪽.
이렇게 크게 돌아갈까요? 작게 돌아갈까요?
노아 노아 형에서 이쪽으로 오시죠.
아.
어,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두 개라도 더 듣기 위해서.
<laughs> 뭔 소리야?
오케이.
아니라고.
갈게요.
오케이, 오케이, 갑니다.
자, 약간 어, 감성.
아이고.
감성.
어.
감성.
어?
그것 때문에 그렇게 얘기한.
저는 밤.
밤.
아 진짜.
아니, 너무 귀여워서 그래.
아 진짜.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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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반응이 너무 귀여워서 그래. 자, 은호 형 잘 웃지는 못하는데 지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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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네.
들어봅시다. 드러나 봅시다.
저는 인간.
오케이.
어.
그러니까 그러네.
오예, 오예.
어?
아, 절대 아니에요.
어?
예준 형이다.
어?
자, 가시죠.
와. 습성.
오.
자.
이게 또 귀여워요, 가끔은.
오.
저 다 돌았지 지금.
어. 자, 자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제부터 시작이야.
이게 너무 쉽게 가면 또 안 될 것 같고.
음.
음.
어려우시죠, 형?
너무 어렵다. 진짜 어렵다. 좀 진 진실, 진솔, 진실. 예? <laughs> 진솔, 진실. 예? 예? 아니야, 웃지 말고 생각을 해봐. 아, 진짜로.
어떻게 생각해?
예? 진솔, 진실. 예?
아니, 변화. 어떻게 변화로?
아니 형, 자꾸 변화구를 주시면은
변화, 변화구를 이렇게 던졌는데?
예, 일단, 일단 알겠습니다.
이게 뭐야 이거 근데
일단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일단 넘어가.
울지 마세요.
자, 슬픈 일 있는 거 아니죠?
울지 마세요. 네.
자,
잠깐 감성이랑 진실이라고 했어.
어, 너무
네, 알겠습니다. 네. 감성, 뭐 진실, 저는 사랑 가겠습니다.
어,
네, 사랑. 네.
아,
네, 사랑. 네, 변화구는 변화구로 맞춰줘야 돼.
야, 변화구 던져야 된다니까 진짜.
울지 말고 얘기해요. 눈물 좀 닦고 얘기해요.
변화구.
아, 나도 눈물 나.
야, 변화구 던져.
형, 그냥 이 게임을 던진 거 아니야? 오케이.
네.
저는 그냥 뭐 이별 이런 거 할까요?
<laughs> 해도 되고.
네.
이별.
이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근데 사랑이 이제 맞아.
사랑과 이별은
나는- 평화.
맞네요.
평화.
맞아, 맞아.
네, 맞아요.
평화.
오케이, 오케이.
어, 은호 형 가시죠.
나는 어 영원한 사랑.
음.
오케이.
오케이.
끝났네.
음.
오케이.
왜 그러냐, 아니야, 진짜.
지목 하나, 둘, 셋. 한노아.
아, 진짜 미치겠네, 진짜로.
자, 정답은 뭔가요? 아, 라이어 라이어인가요?
아니죠, 당연히.
아, 진짜 아니에요?
네. 정답 얘기해요?
네.
정답.
아 잠깐만.
왜?
아, 라이어 맞네.
아 라이어야.
아니, 아니 이렇게 우리 저, 진 거야 이미 우리는.
아, 정답 뭔데요?
아니, 정, 정답해?
네.
그럼 이 순간 끝난 거야.
네.
오케이.
오케이.
정답 플리.
아, 라이어 아니었구나.
누구야?
나 라이어인 줄 알았어.
아, 누구야 그럼?
내가 아니라고 했잖아.
바꿀게 드릴게요.
누구야?
내가 아니라고 했잖아.
맞네.
그러니까.
결과는
안 바꾸실 거예요?
아니라고 했잖아 내가. 어? 내가
난 형의 눈물에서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아, 이거 잠깐만, 이거 왜 이래? 아니, 잠깐만, 이거 뭐야 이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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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피했어.
어, 자꾸 떨어지네요. 아, 네, 잠깐 소통 그 댓글창 좀 보여주세요.
네.
아, 진짜 웃겼네.
너무 좋다.
아, 너무 웃었습니다.
연기 실력은 진짜 기가 막히네요.
자, 정답은 늑대였습니다.
진짜로. 늑대가
아니, 감, 맨 처음에 감성이라 할 때 오, 늑대 감성.
감성은 그럴싸했어. 늑대 감성.
있을 수 있지.
갑자기 뭐 진, 진,
진실가 뭐, 뭐 진으로 시작하는 게 뭐 있었는데.
아, 플리, 아, 플리여서
진솔? 진지? 네, 이렇게 어, 라이어 게임 해봤는데 또 다음 게임이 하나 준비되어 이 게임은 빼먹을 수 없죠.
그렇죠. 뭔가요? 이게 뭔가요?
마피아 게임.
와, 이거 진짜 재밌는 건데.
잘 자요.
밤이 되었습니다. 모두 고개를 숙여주세요.